안녕하세요 친구들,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원박 장난감 어디 장떡대와 한번 놀아볼게요. 헬로카봇에서 또 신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킹가이즈, 미래에서 온 변신의 천재 킹가이즈입니다. 박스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변화무쌍 사 단 변신이라고 하는데요. 어, 일단 변신이 로봇 모드 변신이 있고, 그 다음에 샤크 모드, 이글 모드, 라이언 모드 이렇게 총 사 단 변신인 것 같습니다. 와, 변신이 네 가지 모드로 변신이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신기하기는 합니다. 근데 여기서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, 아 진짜 카봇 이거 뭐죠? 이게 카봇인가요? 좀 이해가 안 되는 점이, 카봇은 카, 차 아닌가요? 여기 어디에도 차의 모습은 볼 수가 없습니다. 진짜 카봇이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. 뭐 여기 이렇게 보면 하늘과 땅과 바다를 지배하는 자. 어, 저는 킹가이즈가 출시하기 전에는 이게 합체하는 제품인 줄 알았는데 어, 변신하는 제품이었네요. 개봉 광고! 자, 킹가이즈 한번 오픈을 해봤습니다. 킹가이즈 구성품, 일단 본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설명서. 설명서는 이제 사, 네 가지 종류의 네, 변신이 어떻게 되는지, 어,
일단 로봇 모드입니다. 와, 로봇 모드는 진짜 멋있네요, 그죠?
관절은 뭐 여느 카봇하고 비슷합니다. 어깨 움직이고요, 팔꿈치 움직이고요, 그 다음에 날개, 네, 뭐 날개 요렇게 움직이고요. 그 다음에 발, 발, 발가락, 뭐 요 정도. 그 다음에 얼굴, 그 다음에 허리는 움직이지 않습니다. 뭐 요 정도 움직이네요. 킹가이즈, 제트렌, 골드렉스. 최근에 출시되었던 카봇을 로봇 모드 상태로 네, 세 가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왼쪽부터 제트렌, 골드렉스, 네, 다크렉스인가요? 다크렉스, 그 다음에 이번에 킹가이즈까지 이렇게 삼 종을 비교를 해보고 있는데요. 어, 일단 크기는 골드렉스가 가장 크고요. 그 다음에 제트렌, 이 번 제품 킹가이즈가 가장 작습니다. 제트렌은 그나마 카봇입니다. 자동차로 변신이 되죠. 근데 이 번 제품은 변신이 자동차로 안 된다고 하는데요. 한번 변신을 그러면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샤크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샤크 모드. 샤크 모드 꼬리 부분은 위쪽 부분을 이용해서 만듭니다. 얼굴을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 꼬리 날개를 펴줍니다. 이쪽 부분이 꼬리 날개가 될 부분이거든요. 이렇게 펴줍니다. 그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올려줍니다.
자, 그럼 뭐 꼬리 비슷하게 됐죠. 자, 이 상태에서 팔을 일자로 펴줍니다. 팔을 일자로 펴주고요. 그 다음에 어깨를 내려줍니다. 팔을 일자로 펴주고 어깨를 내려줍니다. 다리 부분입니다. 다리 부분은 일단 발바닥부터 시작을 합니다. 발바닥을 안으로 전부 넣어줍니다. 이렇게 안으로 전부 넣어주고요. 그 상태에서 여기 옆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끄집어내서 밑으로 빼줍니다. 밑으로 빼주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돌려서 요렇게 요렇게 두 개가 붙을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붙여줍니다. 사정없이. 자, 그럼 요런 모양이 됐죠. 그러면은 일자로 펴준 상태에서 일자로 펴준 상태에서 두 개를 앞부분과 뒷부분을 자꾸 밀어주면 이렇게 들어갑니다. 여기를 네, 요 날개 지느러미를 잡고 이렇게 해서 돌려줍니다. 자, 돌려준 상태에서 얘는 뒤로 올리고요. 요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요거를 요렇게 접어서 팔을 끼워줍니다. 요렇게 접어서 팔을 여기에 맞춰서 끼워주고요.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고요. 그 다음에 날개는 이렇게 뒤쪽, 지느러미는 뒤쪽으로 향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짠! 이게 샤크라는데요? 상어 비슷하게 생겼나요? 어, 저는 모르겠네요. 이게 상어가 맞니? 리얼리. 변신이 네 개나 된다고 하는데 일단 나머지를 더 살펴봐야겠지만 상어가 일단 상어 같지가 않고요. 미래에서 온 시리즈를 만들면서 현대 시리즈가 다 빠졌죠. 현대자동차가 다 빠지고 터닝메카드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. 터닝메카드에서 만들어서 카봇에는 현대자동차가 나오지 못하는 게 아닌가 뭐 그런, 뭐 그런 추측을 저는 개인적으로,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개인적으로 해보는데, 이번에는 이글 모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모든 변신이 로봇에서 시작을 합니다. 로봇 모드에서 시작을 하는 게 간단한가 봅니다. 설명서에서 전부 다 로봇 모드로 시작을 하네요. 자, 이글 모드 갑니다. 먼저 머리를 안으로 넣어줍니다. 네, 이거는, 이거는 다 동일하네요. 어깨가 얼굴이기 때문에 얼굴에 맞춰서, 네, 자, 요렇게 돌기가 있는 부분에 이렇게 나오게 해서 끼워줍니다. 팔 어깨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팔을 발가락을 나오게 해서, 네, 요렇게 구십 도로 나오게 해서 올려줍니다. 자, 요렇게. 자, 요 모양 상태로 만들어줍니다. 여기도 접고 나오게 해서 올려줍니다. 자, 여기까지는 굉장히 간단하죠.
자, 이제 다리 부분입니다. 다리 부분도 굉장히 간단합니다. 발가락 이 단, 네, 요렇게 발레 모양으로 세워줍니다. 발가락 세워주고요. 그 다음에 이 옆에가 앞쪽으로 오게 돌려줍니다. 앞쪽으로 오게 돌려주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옆으로 사정없이 밀어줍니다. 자, 옆으로 이렇게 완전 발레 모양으로. 이야, 발레 잘한다, 그죠? 자, 이 상태에서 발을 여기 구멍에 맞춰서 올려줍니다. 구멍에 맞춰서 끼우면 끼워지거든요. 마찬가지로 올려서 구멍에 맞춰서 끼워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네, 요거를 빼서, 네, 요렇게 빼서 돌려서 밑으로, 네, 옆쪽으로 바꿔줍니다. 자, 이것도 빼서 돌려서 바꿔줍니다. 뒤집은 다음에 날개를 정리를 해주면, 날개를 정리를 해주면 독수리 완성! 꾹꾹꾹꾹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독수리보다는 비둘기를 더 닮았습니다. 이번에는 어, 라이언 모드로 한번 변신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라이언 모드인데요. 어, 라이언 모드도 굉장히 간단합니다. 한번 보도록 하지요. 머리부터 시작을 하는 건 동일합니다. 머리를 빼서 넣어주고요. 이 상태에서 닫아주는 게 아닙니다. 닫아주는 게 아니고 라이언 머리를 꺼내줍니다. 라이언 머리가 네, 이렇게 통째로 꺼내집니다. 라이언 머리를 통째로 꺼낸 상태에서 닫아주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이 상태에서 어깨, 어깨를 위로 들어줍니다. 이렇게 들어주면 이렇게 들리거든요. 네, 이렇게 해서 네, 머리 이 부분 이렇게 바꿔주시고요. 이렇게 바꿔주시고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날개를 안쪽으로 전부 다 접어줍니다. 미리, 미리 안쪽으로 이렇게 다 접어서 닫아줍니다. 완전히 안쪽으로 다 날개를 접은 상태에서 네, 지금 어깨를 뒤로 넘겨줍니다. 이렇게 어깨를 쫙 넘겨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어깨에 넘긴 부분, 이쪽 부분을 보면 이렇게 잡아당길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무기를 빼주시고요. 이렇게 무기를 전부 다 빼주시고요. 팔을, 어깨를 닫아주시고 발가락을 빼주시고 이렇게 앞쪽으로 당겨줍니다. 어, 그럼 라이언 앞쪽이 완전히 완성이 됐습니다. 그죠? 자, 이제 다리 부분입니다. 다리 부분 굉장히 쉽습니다. 그냥 일단 다리 붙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네, 앉혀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다리가 있습니다. 이 다리를 빼서 네, 이렇게 빼서 세워주시고요. 이쪽도 다리를 빼서 세워주시고요. 완성! 와, 제가 원래 어제 이거 킹가이즈를 소개해드렸어야 되는데 또 뜬금없이 갑자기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제가 킹가이즈가 출시된지를 모르고 다른 제품을 올렸었습니다. 그래서 하루 늦게 된 점 여러분들에게 네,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또 다음 제품 어떤 제품이 신제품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나오자마자 제가 또 바로바로 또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신기한 제품, 진짜 엄청난 제품, 재밌는 제품, 막 이제 막 쏟아지는 제품들 여러분들에게 모두 제가 소개를 해드릴 것을 또 약속드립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. 네, 구독은 여러분들 사랑입니다. 여러분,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뿅.